만약에 그래서 털었어. 털었는데 공연할 때 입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거 너무 예쁘지 않니? 쓸만한 게 나와. 이것도 마랑 패딩. 이게 라프시몬스인가? 베트멍이랑 캐나다 구스하고 콜라보.
입고 싶으신 거 입으시고.
선물로, 선물로 드려. 티파니 목걸이인데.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엄청 나눌 게 많을걸?
오늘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이잖아요.
어어어.
연말인데 좀 뭔가를 해볼 게 없을까 해가지고.
어. 야, 나는 하늘 아래 새 것은 없고 새 날은 없다고 생각해. 새해도 없어. 하던 거 해, 그냥. <laughs>
연말이니까 집에 안에 묵혀뒀던 귀중품이나, 네, 직접
어, 정리 좀 해볼까? 너 왜 자꾸 귀중품으로 가? 귀중품은 아니어도 귀중한 게 얼마나 많은데. 만약에 그래서 털었어. 털었는데 쓸만한 게 나와. 그럼 그거 어떻게 해?
뭐 입고 싶으신 거 입으시고.
선물로, 선물로 드려? 아, 그럼 좀 멀쩡한 것들이 있어야 될 텐데. 골프용품 나눔 한번 여기서부터 해볼까? 근데 여기가 지금 골프용품을 넣어놓는 곳이야. 엄청 나눌 게 많을걸? 너 네가 골프 안 좋아하니까 골프용품 사람 관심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진짜 이거 되게 좋아하실걸? 골프 공도 있어. 심지어 내가 라인까지 다 걸어놨어. 무슨 말인지 모르지? <laughs> 타이틀리스트 왼손 장갑. 이거 얼마 비싼 줄 알아, 이거? 드라이버 커버. 이거 근데 완전 새 거. 한 번도 안 쓴 거. 또 있어, 또 있어. 볼 케이스. 이건 뭘까? 아, 아니야, 이건, 이건 뭐야? 아.
<laughs> 골프 저희는 명품, 명품 의류.
기다려봐. 그것도 깔게. 기다려봐. <gasps> 이거 봐. 골프 장갑, 골프 패치, 볼마커. 어, 이거까지, 이거까지 한 세트. 자, 이렇게 해서 골프 용품, 용품들이 이렇게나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원하시는 옷방으로 가볼까요?
어디로?
네. 여러분, 익숙한 그림이시죠? 슉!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옛날에는 저희 막 따다다다다 이렇게 했잖아요.
띠리리리띠. 그거? 뭐야? 옷 요즘 어떻게 하는데?
요즘은 따단 이렇게 한대요. 넷플릭스.
아! 어, 그거 약간, 약간 심쿵해. 그걸 다단 이걸 들으면, 어, 나도 그렇게 해줘. 내가 들어가면서 내가 내 입으로 다단 해야 되는 거야? 다단. 이렇게?
이렇게 옷장은 거의 다 입으세요?
그치, 거의 다 입지. 이런 거는 이제 여름에 많이 입을 거고, 가디건 이런 거는 요즘에 다 입고, 이런 거 치마 이런 거는 자주는 안 입는데 그래도 뭐 나도 가끔 외출하니까 <laughs> 입는 거고. 이런 거 있지? 들러리 드레스, 도복, 군복.
어, 저번에 저거 한번 언급은 하셨는데 보여주시진 않았거든요.
그래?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어, 귀찮은데 꺼내기?
유튜브 시청자들.
오케이, 들러리 드레스.
들러리가 친구분들이 입는 그걸 다 원래 준비를 해주시는 거구나.
맞아요. 맞아요. 들러리 드레스인데, 그래서 이거를 유리랑 정은이랑 은진이라는 친구가 입었어.
이건 누가
뒤는 이렇게 해서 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미는 거고, 이렇게 들러리들이 이렇게 입어준 거지. 그리고 나는 물려주려고 그랬어. 새 신부가 생기면 뭐 내가 입든지 그래가지고 가지고 있었어. 이런 거 머리에 다는 헤어핀도 이렇게 우리가 다 구한 거야. 아, 옛날 생각난다. 자, 이런 수납 박스는 다 한샘입니다. <laughs> 네, 나랑 별 관계는 없지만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우와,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야! 아, 귀찮다 했지. 무슨 도복이 있을까? 유도복, 태권도복 뭐 이런 거 같아. 펴봐? 어. 이게 유도복인가 봐. 이렇게 두껍다고?
혹시 한 번만 걸쳐봐 주실 수 있을까요?
귀, 귀찮다니까 진짜. 야, 이거 엄청 빳빳해. 우와. 우와. 이거를 입고 운동을 한다고? 차, 차, 차. <laughs> 이렇게 하는 건가? 야, 이런 거는 근데 잘 해놔야 돼, 이거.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은밀 신속 정확? 해병대 일수색대. 서건씨 수색대 그거네. 와, 이, 이거를 가, 간직하고 있었구나. 됐어? 네. 군복도 볼 거야? <laughs> 군복? 아우 진짜. 아우 아우 열받아. 여기서 좀 나올 게 있을 거야. 나한테 사이즈가 너무 안 맞는 옷들이 한두 개씩 있거든. 하, 지금 눈에 띄는 게 하나 있어. 너무 아까워. 너무 아까운데 절대 이 사이즈로 내가 다시 돌아갈 수는 없어. 하임이 낳기 바로 직전 정도 됐을 거니까 이거 너무 예쁘지 않니?
평소에 입을 수 있는
평소에 입는 거야. 어, 이 위에다가 약간 진 자켓 같은 거 딱 입고 그러면 얼마나 예쁘겠니? 아, 브랜드가 어디 거냐? 마, 마르케, 마르케스 알메디? 모르겠어. 꽤 해 보이지 않니?
해 보인다.
꽤 돼 보인다.
아, 아, 가격이? 음, 한 이...
이백만 원? 내가 그렇게 비싼 걸 샀을까?
그 정도 안 사시는 편이에요? 소비.
이백은 엄청 고민하지. 고민 정도가 아니라 포기하지.
근데 뭔가 티나 이럴 때 특별한 날
그래서 큰 맘 먹고 샀을 것 같기는 하다. 내가 오래돼서 지금 기억이 안 나네.
한번 찾아볼까요?
해봐. 야!
어? 어?
이 스타일이 있네.
어? 똑같다. 똑같아, 똑같아.
그러니 또 이 색깔이 더 이쁘네. 나 이거 하나 더 살까 봐. 큰 사이즈로.
팔십오만 원.
아, 그래, 그래. 이게 엄청 인기가 있는 그건가 봐.
어, 나눔하실 거예요?
야, 근데 엑스트라 스몰은 어차피 못, 못 입어. 이거 나눔. 아, 이게 나눔을 하기가 되게 애매한 게 이걸 입으실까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임부복으로 입었던 건데. 근데 이거 진짜 되게 귀여워.
저는 이런 것보단 이게 오히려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가격대가 있으니까 받고 팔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이것도 꿀렁인데?
그러니까 이건 진짜 임산부 필요한 분이
아, 맞아, 맞아. 이 속에 비치지 말라고 이것도 있어. 그럼 이걸 내놓을게.
걔 그럼 어떻게 지금 나중에 입으실?
걸어, 다시 걸어야지. 아, 빼봐, 빼봐, 그러면. 살 빼보면 되지. 이게 이제 내가 외국에서 사온 원피스인데 정말 원단이 너무 좋아. 내가 이거 태국에서 샀을 거야. 몇 년 된 건데도 뭐 어디 하나 뭐 지퍼도 너무 좋고 진짜 완전 이거는 명품이라 그래도 믿어. 얼마게? 오. 오만 원.
저 삼으로 갈게요.
이만 원. 이것도 이제는 나한테 조금 사이즈가 작아. 이거 어, 나눠야지. 이거, 이것도 드리는 거야 그냥. 이거는 내가 옛날에 공연에서, 공연할 때 입었던 거야. 이게 있잖아. 다 비칠 것 같잖아.
음.
속옷을 안 입어도 희한하게 여기 반바지처럼 요, 요 부분, 요 부분이 딱 안 비쳐. 이걸 입었었다 내가 이거를. 이게 내가 지금 입을 수 있을까 이거를? 오륙백 불 했었던 것 같아. 한 육십만 원? 어. 됐어. 그러면 진짜 다 입는 거야.
이런 건 지갑인 거예요.
내가 요즘에 쓰고 있는 건데 그 민경이 거 아비에모 알지?
어.
그거 여권 지갑. 어떻게 여권 보여줘? <laughs> 영수증이나 이런 거 넣기 되게 좋고 카드도 가끔 하나씩 넣고 그냥 외국에서는 요거 하나만 들고 나가지. 근데 나도 바꾸고 싶어. 얼굴이 너무 이상하게 나왔어. 내년까지 쓰고 바꿔야 되나 하는데.
이게 레어템이에요.
이게 레어템이야?
이게 이제 오히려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하는.
아, 그러면 또 <laughs> 신기하네. 야, 야, 이제 새 것보다 오래된 거를 조금 가치 있게 생각하는구나. 좋아, 좋아. 그럼 간직하겠어. 잠깐만, 이건 뭐야? 야, 봐봐봐. 어리다, 어려. 얼굴 봐봐. 겁나 어려. 자, 그리고 이제 이거는 케이스. 다 케이스만 모아놓은 걸걸? 그러니까 이게 티파니 케이스라고 또, 아유, 된장녀 이렇게 모아놓은 거야. 목걸이가 여기 들어있네. 아, 아, 이것도 이제 내 티파니 목걸이인데.
안 들어 마지막 쇼핑이 좀 언제예요?
내가, 내가 좀 썼다? 한 삼, 사 개월? 아니야, 나 진짜 거의 안 한 것 같아. 삼, 사 개월 넘었을 거야.
보통 백화점에서 쇼핑하세요?
아니? 백화점 비싸. 내가 백화점에서 똑같은 걸 보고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인터넷이 훨씬 싸.
그러면 뭐 발레 서비스나 이런 회원 아니신 거예요?
그게 뭐야?
백화점에서. 그러니까 뭐 연매출, 연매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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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연 지출.
단 한 군데도 그런 데 없습니다.
아, 네.
나는 이제 세월아, 네월아 기다리고 이제 <laughs> 주차장 뱅글뱅글뱅글뱅글 내려가가지고 아, 몇 층까지 내려가야 돼요.
이렇게 하는 거지. 그 정도? 더 볼래? 속옷 보여줘? 속옷? 속옷 막 없어 이제.
궁금해. 요즘은 또 겨울이라 패딩 시즌이 또 돌아왔잖아요.
응.
몽클레어 같은 거 입으세요?
나 그런 거 안 입어.
<laughs> 뭐 입으세요?
난 그냥 베트멍. 베트멍이랑 캐나다 구스하고 콜라보. 이거는 우리가 엄청 잘 입고 있어. 근데 남편이 더 잘 입어가지고. 나한테는 완전 오버사이즈고. 야, 근데 이게 남편 옷방이라면 어떻게 생각해? 남편 옷은 여기 다 들어있어. 양말에 팬티까지 여기 다 있는데 이걸로 끝이야.
어제 입으신
나 어제 뭐 입었지? 아! 이거다. 석원 씨가 입은 게 이거다. 이게 라프 시몬스인가? 아닌가? 석원 씨가 어저께 이거를 이제 코트를 입고, 나는 이거 이제 윤혜진 씨가 하는 그 해 일사육 코트인데 제일 편하고 제일 따뜻해. 그래서 어저께 둘이 이거 둘이 깔맞춤 해가지고.
어, 어디 갔다 오셨어요?
하, 야, 요즘에 경도 인지장애라는 게 있더라고. 치매보단 약하고 건망증보단 심한 주사. 어, 그거 아니야? 너 어디 갔어? 너 이거 입고 어디 가냐? 와, 진짜 심, 심각하다. 아! 선교사님 만나러. 어, 식사, 어, 점심. 야, 씨. 아, 나 진짜, 나 지금 약간 눈물 날 뻔했어. 이것도 마랑 패딩. 이제 이게 이제 내 교복 같은 건데, 아무데나 연습실 갈 때도 입고, 마트 갈 때도 입고. 이거는 이제 선물 받은 거야. 나인벳? 뭐지? 이거 진짜 잘 입어. 따뜻하고 편하고 가벼워. 석원 씨 옷의 전부 이거는. 스웨트셔츠하고 후드 같은 거 입고, 밑에 스웨트셔츠 입고. <laughs> 양복 한 벌밖에 없어.
의외로 현금이나 이런 그런 게 안 나왔네요. 딱 참.
난 정리를 한다니까. 다 정리해놓는데 뭐. 아, 그리고 여기 이제 히스테모 제품들이 있는데. 아, 히스테모랜다. 허스텔러. 아니야, 이거 내가 쓸게. <laughs> 허스텔러는 없어서 못 쓰는 거야. 하임이 배내 쪽으로 넣어줄까?
어?
자, 이게 이제 하임이가 이제 태어나자마자 쓰던 것들. 이거는 진짜 못 버리겠어서 안 버렸어. 이게 소리가 나잖아, 이렇게.
아,
이렇게 가지고 노는 거야. 이제 자극시켜주는 거야. 이게 이렇게 소리가 나면 하임이가 깼다는 얘기거든.
아, 일어나서 그냥 그거부터 만지는구나.
옆에 놔두면 그러면 깼, 깼나 보다, 깼나 보다, 일어났나 보다 막 이러면서 막.
신기하네.
요거는 몇 번 못 신었는데 구찌 신발이다? 이거 보관해놨어.
구찌예요? 아니면 구찌 디자인이에요?
구찌야.
실제 구찌.
몰라, 이것도 선물 받은 거야.
그냥 진짜 구찌.
음. 하임이가 어렸을 때 입었던 쫄바지.
어,
<laughs> 진짜. 아, 애가 이제 일곱 살인데 키가 백삼십삼? 몸무게도 삼십삼, 키도 백삼십삼.
감사하네.
용서해? 삼삼하네 용서해 어떻게?
못하죠, 못하죠.
제가 임신했을 때 입었던 이 임부복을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발음이 좀 이상하게, 이상하긴 해. 씨바이 클로에라고. <laughs> 진짜 씨바이 클로에야. 어떻게 이게 브랜드가 나쁘지 않은 거기 때문에 나눔으로 가져가셔서 파시는 분이 없게 하기 위해서 지금 임신 중이신 분이셨으면 좋겠고. 임부복.
오늘 요 촬영을 계기로 좀 뭔가 무소유나 그런 쪽으로 생각이 좀 바뀌시나요?
야, 무소유라는 거 자체가 너무 그 말이 좀 약간 모순이 아니니? 정말 무소유가 존재하니? 나는 무소유 싫어. 필요한 건 있어야지. 근데 무소유도 상관없을 만큼 마음이 넉넉한 건 진짜 훌륭한 일이긴 한데. 왔대! 와, 대박 사건.
바로.
헉! 근데 이백칠십사 명 중 이백칠십이 명이 만족했어. 두 명은 왜 그랬을까? 아, 깜지 여러분, 저는 이제 곧 당근에 나눔을 하러 나갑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수납장에서 나온 이 물건들은 이 선물들을 어떻게 여러분들하고 나눌지 방법을 고민해 볼 테니까 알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거의 다 어, 지나갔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부터 차례차례 순탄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이천이십사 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Happy New Year! 안녕하세요. 따님이 지금 임신 몇 개월이세요?
어. 아, 지금 칠 개월.
칠 개월이에요?
예예예.
이제 곧 곧이네.
예예예. 어머, 근데 아가씨 같아요.
나눔만. 네. 저요?
영광이에요, 정말.
아니에요. <laughs> 순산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고마워요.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또 이렇게 따뜻한 연말을
어, 너무 좋아하시니까 진짜 기분이 너무 좋다. 어,
벤츠 타시네.
어 그러네. 좋은 차 타시네. 아, 네. 저는 어, 천구백칠십육 년 삼월 이십오일생 백지영이고요. 이 핀은 제 딸 셔틀 선생님께서 <laughs> 선물해주신 핀이고요. 이거는 이제 이자벨마랑 패딩이고요. 가격대 너무 오래돼서 잘 기억이 안 나요. 오래 살면 원래 그래요. <laughs> 이거는 한 십만 원대였던 것 같고요. 이건 쿠팡에서 네 켤레 만 얼마 주고 산 <laughs> 수면 양말이고요.
본인의 외모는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십 점 만점에 팔 점.
어, 이유가 있다면?
열 명 중에, 아, 잠깐만, 이 등은 아니잖아.
네.
아, 열 명 중에 이 등은 아니야. 아니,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본인 얼굴로 살기 대 십억 받고 랜덤으로 얼굴 돌리는
뭔 소리야. 내 얼굴이 그 정도 들어갔는데. <laughs> 저는 그냥 제 얼굴로 살겠습니다.
아, 십억 벌면 되는 매력을 어필해 주신다면?
네. 저 욕 잘해요. 씨바이 클로에라고. <laughs> 진짜 씨바이 클로에야.